사슬 시작코 조금만 짧게 잡아서 가방 만드는 방법, 처음 시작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사슬코 일단 한 15코 정도만 떠볼게요. 여기서 이제 기둥코를 만들 때 보통 사슬코를 한길긴뜨기 뜰 때, 기둥코 만들 때 사슬코 3코 떠서 그 옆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는데요. 이렇게 떠볼게요. 그러면 요 사슬 기둥코랑 됐다. 사슬 기둥코랑 한길긴뜨기 한 코랑 모양이 좀 달라가지고 만들었을 때 모양이 예쁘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사슬 기둥코 말고 다른 방법으로 기둥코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한길 긴뜨기로 가방을 만들 거잖아요. 한길 긴뜨기 모양의 기둥코를 만들 건데요. 이 마지막 코를 쭉 늘려서 한길 긴뜨기 길이만큼이나 길이보다 조금 길게 코를 늘려서 기둥코를 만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실이 움직이지 않도록 손가락으로 고정을 하고 얘를 한길 긴뜨기 하듯이 한번 감아서, 그리고 우리가 떠야 되는 그 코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하듯이 그냥 뜨면 돼요. 자, 감아서 빼고, 그리고 두 개씩, 실 두 개씩 빼주는 거 한길 긴뜨기 하듯이 실 두 개 빼고 또 실 두 개 빼고 이렇게 기둥코를 만들었어요. 옆에다가 한길 긴뜨기 해볼게요. 이렇게 뜨면 모양이 두 개가 비슷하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떠가지고 끝까지 떠줄게요.
그리고 그 사슬코에서 한길긴뜨기 떠서 바닥 만들 때 코는 여기 윗면에 사슬 뜨기 한 여기 반코랑 여기 뒤집어 보면 여기 볼록 나온 요 코 있어요. 얘랑 얘랑 같이 이렇게 떠서 이렇게 바늘 껴가지고 이렇게 한길긴뜨기 해줄게요. 그래서 끝까지 쭉 떠주시면 돼요. 가방 만들기 사슬 시작코는 저는 56코 만들었어요. 일단 끝까지 쭉 떠볼게요. 사슬뜨기의 마지막 코 떠볼게요. 한길긴뜨기로 마지막 코, 아이고, 이렇게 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위쪽 한 면을 떴고 이 반대쪽 이쪽 돌려서 이쪽에도 똑같이 한길긴뜨기를 쭉 끝까지 뜨면 되거든요. 먼저 근데 안쪽에서 이렇게 돌리지 않고 그냥 이대로 이 상태로 뜰게요. 나중에 뒤집으면 되니까. 뒤집은 상태에서 뜨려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길긴뜨기 방금 뜬 코 같은 코죠. 여기에다가 넣어서 한길긴뜨기 뜨고, 그리고 바로 옆 코, 옆 코에 그 다음 코 뜨고 그 다음 코에 떠서 끝까지 쭉 떠줍니다. 바닥은 사슬코랑 한길긴뜨기 하는 코랑 사슬코의 두 배만큼 한길긴뜨기 뜬다고 보시면 돼요. 끝까지 떠볼게요. 여기 반대편 쪽에 마지막 코 남았거든요. 떠볼게요. 여기 처음 떴던 그 기둥코 거기 위치에다가 똑같이 한길긴뜨기, 이거 한길긴뜨기 떠줍니다. 그리고 마무리는 연결은 빼뜨기로 해주면 되는데요. 빼뜨기 하는 곳은 어디냐면 이게 아까 한길긴뜨기 기둥코 만든 거거든요. 얘랑 이 실이랑 이렇게 위에 보이는 사슬코처럼 보이는 여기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면 돼요. 볼게요. 여기다가 바늘 넣어서 그대로 빼뜨기, 빼뜨기는 쫀쫀하게 이렇게 해서 원래는 이렇게 뒤집으면 이 바닥 겉면이 되는 거죠. 근데 아래 한 두세 단 정도는 안쪽으로 뜨시는 게 뜨기가 더 편할 거예요. 두 번째 단 떠볼게요. 기둥코 뜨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길긴뜨기 높이만큼 실을 좀 잡아 빼서 실 고정하고, 이거 한번 감아서 여기 아까 빼뜨기한 그 코 있죠? 아이고, 초점이 안 맞네. 거기다가 다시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듯이 떠주시면 돼요. 빼고, 그리고 또 실 감아서 한번 빼고, 실 한번 감아서 더 빼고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한길긴뜨기랑 모양이 비슷해가지고 다 완성했을 때 기둥코가 별로 티가 나지 않아서 훨씬 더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끝까지 한길긴뜨기 또 뜨고 아까 빼뜨기로 마무리했던 것처럼 그렇게 쭉 떠주시면 돼요. 지금 한 3단 정도 뜬 거거든요. 그래서 마무리하는 것까지 알려드릴게요. 마무리할 때 여기 끝에다가 빼뜨기해서 마무리하잖아요. 근데 바늘로 넣어서 코바늘로 넣어서 빼뜨기 하지 않고 돗바늘 사용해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실을 좀 잘라주고 그 마지막 뜬 거에서 그대로 빼주세요. 이거 아까 안쪽으로 뜬 거거든요. 뒤집어 보면 한길긴뜨기 한 거 보이시죠? 지금 여기가 기둥코거든요. 근데 옆에 한길긴뜨기 한 거랑 많이 다르지 않아서 어색하게 보이지 않거든요. 제가 조금 이따 가방 만든 것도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일단 마무리할 때는 자른 실에 바늘 껴가지고 여기 얘가 지금 기둥코거든요. 우리가 아까 기둥코 빼뜨기 할 때 아이고, 기둥코 빼뜨기 할 때 요 코 이렇게 요 코 잡아가지고 초점이 안 맞지? 코 잡아가지고 아까 빼뜨기 했잖아요. 근데 여기다가 하지 않고 그 다음 코 여기에다가 실 넣어서 이 코에 실 넣고 다시 아까 실 뺐던 곳 있잖아요. 실이 나왔던 곳 여기로 다시 들어갈게요. 이쪽으로 빼서 이렇게 연결해주면 위에가 다 빼뜨기 한 곳 없이, 빼뜨기 한 곳 모양 없이 이렇게 다 한결긴뜨기 한 것처럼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안쪽은 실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서 보통 마무리하듯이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아이고, 원래 더 여러 번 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만 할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사슬 뜨기 하지 않고 기둥 만들기, 기둥코 만들기 해봤고요. 제가 가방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. 무한대로 가방 만든 건데요. 지금 한 프레임 안에 다 안 들어가가지고 지금 보면 이쪽인가? 이쪽이 지금 기둥코 뜨기 한 부분이거든요. 근데 이쪽 기둥코 한 거랑 무늬 때문에 무늬 뜨기 한 거랑은 별로 차이가 많이 안 나죠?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. 이쪽도 이런 식으로.
기둥코 한 부분이랑 아닌 부분이랑 별로 차이가 없어서 아까 알려드린 방법처럼 기둥코를 만들어 봤고요. 이렇게 여기 요 끝에 있죠. 이 부분이 기둥코 만든 부분이에요. 많이 티 안 나죠? 그리고 여기는 아까 알려드린 방법처럼 마무리한 거. 이렇게 별로 빼뜨기로 마무리하지 않아서 이렇게 이어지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처럼 생겨서 이렇게 어색한 부분이 없죠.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가방끈 사슬뜨기 70코 만들었는데 더 짧거나 길게 하고 싶으시면 길이 조절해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슬코 떠서 여기 사슬코에 한 코 한 코 떠야지 가방끈이 예쁘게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뜨다 보면 이쪽 위쪽이 조금 늘어나거든요. 여기가 조금 늘어나는데 여기 늘어나는 게 싫으시면 마지막 단 여기는 빼뜨기로 한 번 더 떠주시면 돼요. 제 도안에는 안 그려놨는데 여기 늘어나는 게 싫으시면 빼뜨기 한 번 더 떠주시면 돼요. 마무리로. 그럼 도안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